담임목사 목회서신 추수감사절. 연제로 가족에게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하늘은 높고 산의 나무는 단풍으로 아름답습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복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하나님은 감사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교회에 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함께 모여서 감사하며 예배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얼굴을 마주보며 함께 온전히 즐거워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감사하는 자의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로 많이 힘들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코로나보다 훨씬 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을 덮고 있습니다. 감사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내일은 교회에 나오셔서 감사의 예배를 드립시다. 서로 얼굴을 보며 기뻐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연제로 가족들은 하나님의 보배입니다. 샬롬.